안녕하세요. 오늘은 입냄새 관리를 위한 기본 상식입니다. 혹시 입냄새가 날까 고민해 보신 적이 있나요? 입냄새 자가진단법 함께 볼까요? 첫 번째, 두 손을 모아 입김을 힘껏 불어 냄새 맡아보기. 두 번째, 종이컵에 입김을 불어 냄새 맡아보기. 세 번째, 손등에 침을 묻힌 뒤 2, 3초 후 냄새 맡아보기. 마지막으로 목과 연결되는 혀의 가장 안쪽을 손가락으로 찍어 냄새 맡아보기. 네 가지 중 편한 방법을 선택해주세요. 만약 올바른 양치 습관을 갖고 있는데도 입냄새가 난다면 입냄새를 유발하는 질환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첫 번째, 역류성 식도염, 두 번째, 위염, 세 번째, 구강건조증, 네 번째, 편도결석, 다섯 번째, 축농증, 여섯 번째, 각종 콩팥질환, 마지막으로 당뇨병이 있습니다. 입냄새 제거에 도움을 주는 음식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폴리페놀이 풍부한 음식인 검은콩, 녹차, 홍차, 블루베리, 적포도 등이 있습니다. 또한 섬유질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 고구마, 사과, 푸른 등이 있죠. 입냄새 관리, 자가진단 후 원인 먼저 찾아보세요.